Louder. 바꿔. 비커 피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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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췄어 또또커피어피어 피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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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보이는 가이를 하시는 게 나을 것같아요비아 아, 2초만 있었어도 씨. 아, 1초 아 까비 까비 방금 보이지 않았어요? 자리? 아니, 저 차분 게 미라 예, 다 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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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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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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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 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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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와인 저장고 쪽에 있거든요밥먹쪽와다 아, 다 3명 쌓 와서. 밥 먹고 와서. 밥고 와서. 밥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 <laughs> nice. You go to the room. You go to the room. refuser has been secured. Alpha! Hey, hey, hey. Last, Pompadi, Himbendi. Op 4 eliminated. What's wrong <laughs> with 아, 이거를 바로 베인. 아, 야 돼. 설치해야 돼. 설치. 어, 바로 설치로. 어. 이고독이필코드한개컷또 아

오 자, 이타이 클리어. 저설할게요오케놓 응. 라스트 계단. 일단설왼 방향 계단. 오케이. 왜? 와더 큐전 이 오케이. 돌아가네 아니다. 다 나이스. 아 엘리미네이티드. 미션 b 피이 이거 제대로 온보드수 있어요? 야. 어이 오, 도운다. 이리 커. 이리 커. 이리 이리 로핑 이리 커. 이이이 하나 있어요. 이케이 룩지 나갔어요, 사 커. 님 네. 사에이 그... <놀람> A. 이클 cool. 여기 t 단 a 에 하나 o 단 쪽에 있거든. you. Thank you. t h a n 어 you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 h a 뭐 h a 기 a p u s s 하 you want? What? a t the f Press Alter. Scanning for electronic devices. Standing. 자른 오른쪽이 벤지벽으로 막혀 있어요. 가 안에 없어요. 앱비 뚫어놨어요. 저거 뚫었어. 일 층에 한명 있었는데. 1 층에 있음 명. 오케이. 설치할게요. 아니다.